빠질 수 있나?
아
나 뒤에 보고 있긴 한데. 나이스, 천천히. 아래로 쭉, 아래로 쭉.
어? 잘 돌았는데 이거? 어 그렇지! 나이스! 어 궁도 피했어. 내 아 그냥 그 모든 게 다 대박이야.
<laughs>
오늘도 아 초반에 아빠 개세게 개세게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와 가지고 제드한테 쌍buff를 주고 가서 그때 이후 아 만 원 또 감사합니다.
까비.
아 너무 행복하다. 열 번 더 져도 기분 좋
그래, 그렇게 질 때는 금융치료라도 받아야 돼.
아 씨. 십삼 연패 전혀 기분이 나쁘지가 않아.
<laughs> 나빠 보이는데요, 당신? 아니, 아까 여러분들, 아니, 그러니까 보통 돈을 막 만 원 이렇게 받으면은, 아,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행복하겠습니다.
보통은 이러잖아. 근데 아까 <laughs> 만 원 받고 뒤져가지고, 아, 짜증은 나는데 감사는 해야겠고, 아, 감사, 아, 아, <laughs> 이러고 있는데 진짜 현우 터져가지고. 역시 극한 직업이긴 해요. 그래도 얼마나 그 당신 멘탈 잡아주려고 이 시청자들이 그렇게.
아 그럼요. 우리 시청자들이 얼마나 착하냐. 아.
그니까 당신 지금 기운 내라고 계속 돈으로 때려주잖아요.
아.
나였으면 한 이십 연패 박아도 기분 좋아했을 거야. 안 되겠다. 리액션 한번 보여주세요, 허선생.
아.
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렇긴 한데 돈 진짜 개쉽게 버시네요, 당신은.
<laughs>
<laughs>
아 감사합니다 진짜. 아 오늘 수금 릉빵님 오늘 이 사람 저한테 십육만 원도 뜯었거든요. 맞아.
와, 진짜요? 근데 지금 텐션이 그따구라고요? 나는 진짜 십 연패 박아도 어? 십육만 원 받았잖아? 와, 난 벌써 그냥 엉덩이 짱구는 못 말려 엉덩이 춤추고 있었다.
아. 아 네. 엉덩이 춤은 가겠습니다. 예. 나이스.
미드 딴 듯?
기가 막히네. 괜히 요네장인 요네장인 하는 거 아니에요.
솔킬이긴 했는데 플래시 아깝다 이거. 카서스 올 줄 알았으면 플래시 쓰지 말걸. 이 판 제가 집도합니다 선생님. 파밍만 하세요.
아 지금 숨만 쉬고 있어요 진짜. 제발. 아 아깝다. 오!
나이스.
아 드디어 내 팀원이 돌아온 것 같아.
좋은데요 이 판? 느낌 있는데요?
어.
이거지 이거지. 저 mid 씨에스
이번 듀오보다 딜량 높으면 만 원 추가요? 오케이. 눈치껏
잠깐만요. 그거 저랑 똑같은 미션인데요 선생님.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볼까요?
이미 제가 볼베를 많이 패놨기 때문에 지금은 제가 일 등입니다. 우리 재밌는 것 같아요 이제.
오케이, 이제 이기만 해요 진짜. 연패 끊을 때 됐잖아요. 당신 몇 연패라 했죠? 십사 연패?
Yes.
이 판 스무스하게 이깁시다. 이 판 진짜 이길만 해요. 까비.
아, 오랜만에 진짜 정상적인 게임 하는 것 같은데? 얼마 만이야?
이래 누구?
네, 네. 아, 개인 잘 흘렸고요.
와줘요. 한 번만 도와주세요.
나이스!
이래 노플 다 잡아. 나이스! 이거지 이거지. 제가 bottom 갈게요 형들. 좋았다. 연승 깨야죠. 아니 연승이래. <laughs> 연패 깨야죠.
뭐라고 하셨어요?
<laughs> 연승 갑시다.
저 예민해요.
카서스 주려는 큰 그림이죠?
예?
그렇지 그렇지.
어, 뭐야? 살았네.
큰일 났는데.
아이고.
들어가세요. 저거는 안 돼. 어, 탈려 탈려 탈려. 못 오나? 나이스!
오케이, 오케이. 탑, 아, 잠깐만요. 탑 이거 받을 수 있나?
아, 좀 애매한데. 나 집탐 꼬이긴 하는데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이렐이다. 빠질 수 있나?
아, 주...
나 뒤에 보고 있긴 한데. 나이스, 천천히. 아래로 쭉, 아래로 쭉.
어? 잘 돌았는데, 이거? 오, 그렇지! 나이스! 어, 궁도 피했어. 레전드. 어, nice!
아, 아쉽다, 아쉽다.
Nice, nice. 대박.
근데 제압이라서.
와, 개 잘했다, 개 잘했다, 근데.
이거 빠르게 라클하고 전령 쪽 살짝 붙으면 좋을 것 같은데. 루시안 지금 개피고. 바로 가보자. 어,
오, 쉣!
nice! Nice, nice! 좋아요.
오, 쉣!
이거지, 이거지.
아니, 불깔 도트댐으로 먹었어.
우리 용 오십 초라. 아, nice, nice, nice. 좋았다. 뭐야, 얘.
공이, 더마랑 궁 빠짐.
잡아줘.
야. 좋아, 잡았다, 잡았다.
유미야, 유미야, 뭐해?
아, 유미야. 용용용용용.
근데 이래로 와서 좀 애매할 수도 있는데. 얘들 텔이 있어서 탈리아 먼저 봐야 돼. 큰일 났다.
아, 이게 안 돼? 아, 용은 먹었다 그래도. 아,
제발 나 살아야 되는데.
삼용이라서 나쁘지 않아.
나 살아야 돼, 나 살아야 돼.
카서스 오는 중 좀만 버티면 돼. 이렐 노궁, 이렐 노궁.
좀 애매한데. 나 철갑궁도 없어서.
아니, 나 버틸 때까지.
갱플 공 좀 있으면 도는 나이스!
어?
아, 이거 핑와 좀, 핑와 좀, 제발.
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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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아, 루시안부터. 어! 아, 저거 피.
일단 볼베 컷.
레드야, 힘내! 나이스!
나이스! 바론, 바론, 바론?
바론, 바론, 바론?
바론, 바론, 바론. 갈만한데?
바로, 바론. 불칼 여섯 번 긁었어.
좋아요.
어, 빨라요?
승리가 보인다, 승리가 보인다. 좀만 힘내자, 허선생.
어, 나 드디어 끝낸 거야.
가자, 가자.
네.
미션 거리 릉빵맨? 이거 못 막아요. 미드 삼 렙 차요.
못 막죠?
시야 같이 뻗, 뻗읍시다. 이거 우리 물릴 수 있어서.
아, 각 좋아.
잡았다. 잡아줘요. 나이스, 이거지.
와, 아, 각 너무 좋았는데, 공략이?
Bottom 가셈, bottom 가셈, bottom 가셈. 싼 거 보실? 일단 소식에 썼어. 이를 잡아.
아, 일단 다 했어, 다 했어. 여기 야소, 아, 야소 그래. 루시안 개피.
잡죠, 잡죠, 잡죠. 당연히 잡죠.
오케이.
들어가시고요. 지지 램지. 이게 게임이지.
아, 요네 잘하네요, 확실히.
아, 쑥스럽네요. 다들 제 칭찬하시니까.
요네 만원 가져가도 합법이다, 이건.
<laughs>
<laughs> 카서스는 죽으면 더 강해지지. 끝내주세요. <laughs> 아, 딜량 조작한다.
나 딜량 조작해야 돼. 일로와.
이거 승부 조작이야 거의.
<laughs>
이제 와 드디어 깼어 연패.
지지. 아, 연패 깬 거 축하드립니다.
아 너무 신나는데? 딜량 볼까요?
딜량 스근.
아 진짜 마지막에 조작 안 했으면 진짜 이거 아 내가
어? 디오군보다 딜량 높게 이기기 일단 일 트 만에 성, 성공이요. 좋았습니다.
아 별로 차이도 안 나네.
<laughs> 아, 근데 저는 데스가 낮잖아요. 그만큼 이제 신중하게 했다. 아, 근데 아, 실수했다 이거.
생생으로 갈까요? 뭐요 뭐요?
그 갱플랭크 개똥쟁이 줬으면 안 되는데 명예. 카서스 형 줬어야 되는데.
뭐라고요?
아, 뭐야, 마, 아, 쏘리요.
개똥쟁이?
마이크 켜져 있었네.
<laughs> 다 들었습니다.
<laughs> 오늘 다이아 이였는데 이거 마스터 찍는 거 맞아? <laughs> 아, 개웃기네. 오늘 딱 그 다이아 영 점이었는데 호우맨 씨가 연패를 존나 박은 거야 보니까. 아, 잠깐, 야, 이게 나한테 온 거 아니야? 주모, 오늘 장사 끝. 샷다 내려.